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은 미가 육 장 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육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들어라, 주님께서 성읍을 부르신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너희는 매를 순히 받고 그것을 정한 나에게 순종하여라. 악한 자의 집에는 속여 모은 보물이 있다. 가짜 되를 쓴 그들은 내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느냐? 틀리는 저울과 추로 속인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느냐? 도성에 사는 부자들은 폭력배들이더라. 백성들은 거짓말쟁이들이다. 그들의 혀는 속이는 말만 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견디기 어려운 형벌을 내린다. 너희가 망하는 것은 너희가 지은 죄 때문이다. 너희는 먹어도 배부르지 못, 부르지 않을 것이며 먹어도 허기만 질 것이며 너희가 안전하게 감추어 두어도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며 남은 것이 있다 하여도 내가 그것을 칼에 붙일 것이며 너희가 씨를 뿌려도 거두어 들이지 못할 것이며 올리브 열매로 기름을 짜도 그 기름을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 술을 빚어도 너희가 그것을 마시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를 따르고 아합 집의 모든 행위를 본받으며 그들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았으니 내가 너희를 완전히 멸망시키고 너희 백성이 경멸을 받게 하겠다. 너희가 너희 백성의 치욕을 담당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새벽 기도의 시간에 계속해서 미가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지적하시고 그들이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형벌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들어라, 이렇게 들어라. 주님께서 성읍을 부르신다. 뭔가를 부를 때는요, 어, 칭찬할 때도 부르죠. 어떤 상을 주려고 할 때도. 그러나 어, 다급하게 순간 부를 때는 또 책망할 것이 있고 지적할 것이 있을 때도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이 그들을 부르시면서 너희는 매를 순전히 받고 그것을 정한 나에게 순종하여라. 이미 하나님이 결심하셨고 또 약속하신 것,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죠. 뇌물을 통해서 뭐 아는 사람이니까 봐주고 경감시켜 이런 게 없어요.
그러면서 십 절부터 이렇게 보시면 십 절에서 십이 절 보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를 이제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악한 집에, 악한 자의 집에는, 그래서 악한 자의, 악하다 그러면 우리가 상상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저 사람, 저런 짓을 한 사람, 뭐 이렇게. 그러면서 그 악한 거에는 어, 이 우리가 생각하는 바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악한 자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때로는 착각할 때 있어요. 교회 다니니까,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그래도 우리가 삼, 사 대, 뭐 오 대 우리 믿음의 가정이니까. 어떤 분은요, 어, 내가 한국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거기 출신입니다. 막 이렇게. 근데 우리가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 교회가 여러분의 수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큰 교회 나왔으니까 나도 그 교회 수준이라고 생각해. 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그, 뭐 그분이 대단하고 그 교회가 대단하다고 해서 거기 출신인 나도 대단하다. 이거 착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마치 나의 수준이, 아, 내가 뭐 어느 교회 출신인데. 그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뭐 부모님, 뭐 할아버지, 할머니, 뭐 그 위로 가서 뭐 대, 뭐 몇 대 믿음의 가정, 그 뭐 어쩌라고요. 그게 여러분의 신앙을 지금 판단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여기 악한 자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지, 지난주 말씀 보세요. 팔 절에. 그 전 팔 절, 또 그 전에 일, 쭉 보면 육 장 들어왔을 때, 아니 우리가 얼마나 더 예배 잘 드리면 됩니까? 이 정도 헌금하면 됩니까? 아니 그동안 했는데 이 정도 더 하시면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시겠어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들도 하나님을 안 섬긴 게 아니에요. 열심히 예배도 드렸고요. 헌금도 하고요. 봉사도 하고 뭐 나름대로 할 건 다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게 아니야. 겉으로 하는 뭐 행동들, 그들의 마음 속에 또 그들의 생활 속에 예배당에서 하는 행동 말고 생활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 직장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 일터에서, 내 삶 속에서 이들이 하는 짓을 보세요. 속여서 모은 보물이라 이렇게 있어요. 그들이 헌금 내는 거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봉사할 때 쓰는 거, 뭐 섬길 때 쓰는 거. 근데 그 근거가 뭐냐면 속여서 모은 거래요. 속여서 모은 거.
그러니까 이런 것을 통해서 뭐 십일조를 드린다, 뭘 헌금한다, 뭐 어떤 대단한 걸 한다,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거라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속에 불의한 재물들. 그러면서 그 불의한 재물들이 어떻게 보냐면 가짜 되를 쓴 그들. 그러니까 속이는 거죠. 어. 틀리는 저울, 또 잘못된 추. 우리가 이전에 뉴스를 통해서 많이 봤잖아요. 어디 아, 시장에 갔는데 특별히 뭐 회, 횟감을, 회를 이렇게 파는 그런 어시장들 보면 저울을 속여가지고 사람들이 어 이거 주세요 할 때는 그 하는데 할 때는 좀 속이고 뭐 이런 부분들 많이 나왔잖아요. 뉴스에. 저울을 속여서. 그러니까 뭐 예나 지금이나 그게 관행인지 어떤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거기 보면 또 어떻게 있어요? 도성에 사는 부자들은 폭력배들이다. 그러니까 뭐 갈취하는 거죠. 겉으로는 뭐 대단한 것처럼 해도 자기들의 카르텔이 있어서 공에 단합, 단합하는 게 있어서 갈취하고 빼앗고, 하나님 그들을 폭력배들, 깡패들이다. 주님께서 지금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과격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뭐 대단하게 포장하고 뭐 에하고 우리 출신이 어떻고 뭐 대단하게 해도 하나님 보실 때는 너희들은 깡패다. 하나님이 뭐 보시는 것은 그들이 뭘 많이 가지고 있느냐, 대단한 학교를 나왔느냐, 부자냐, 뭐 좋은 집에 사는, 여기에 관심이 없으시고 그냥 그들이 깡패다. 그들이 폭력배고 도적놈들이다. 그냥 이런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럼 그 지도자들만 그러는가? 그 부자들만 그러는가? 여기 백성들은 거짓말쟁이들이다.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미가 시대에 지금 이 여기 남유다 사람들은 똑같다는 거예요. 거짓말쟁이. 그들의 혀를, 혀는 속이는 말만 한다. 부자들이나 또 이 지도자들이 자기들이 그 일들을 하겠어요? 그 밑에 또 빌붙어 가지고 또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한 자리라도 얻을까? 뭔가 좀 챙겨줄까? 거기 붙어가지고 온갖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이고 여론을 호도하고, 근데 거기 또 거기에 또 그냥 휩쓸려 다니고, 그래서 또 한 자리 챙겨주면 또 그 앞에서 손바닥에 지문이 달 정도로 빌고 헤헤거리고, 예나 지금이나 뭐 다른 게 있나요? 지금 이런 비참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계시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인간들을 내가 용서할 수 있겠느냐? 아무리 뭐 예배 때 와서 용서해 주십시오, 뭐 어떻게 해 주십시오, 뭐 해도 어떻게 용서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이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면 세 가지를 보시는 거잖아요. 공의를 주님은 보신, 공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베풀, 행하라는 거예요. 사랑의 삶을 살아라. 그리고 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근데 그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견디기 어려운 형벌을 내린다. 너희들이 망하는 것은 뭐 때문이라고 십삼 절에 기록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지은 죄 때문이다. 그러니까 모든 결과는요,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어, 왜 내 이럴까가 아니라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그러는지. 근데 우리는 이걸 못 봐요. 지금 당한 게 억울한 거야. 지금 당하는 게 힘든 거예요. 왜 이 상황이 왔는지 그 원인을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 죄 때문이다. 그러면서 그들이 주님께서 십사 절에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며, 먹는 건 배부르려고 먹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말, 우리가 뭔가를 얻어도 뭐 이렇게 돈이 됐든 권력이 됐든 지위가 됐든 무슨 학식이 됐든 뭐 지혜, 지식을 뭐 채우든 뭐 공부가 됐든 뭐든 하든 어떻게 해요? 그게 그 사람을 만족하게 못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누려질 때 평안함이 있고 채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요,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며, 모든 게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또 어떻게 해요? 먹어도 배부른 정도만 해도 점점 배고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악한 사람들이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고, 어, 자기들끼리 더, 그게 하나님의 저주인 줄 몰라요. 만족함이 없다는 것, 나누지 못한다는 것, 자기들끼리만의 그 카르텔을 갖는다는 것. 또 우쭐하죠. 근데 아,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 우리끼리 뭐 이런 거.
근데 너희가 안전하게 감추어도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고 남은 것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칼에 붙일 것이다. 모두 다 빼앗길 거라는 거예요. 모두 다 빼앗긴다. 그러니까 다 지금까지 하는 이 행동들이 뭐예요? 헛수고예요. 근데 헛수고는 십오 절에 더 분명히 나타나죠. 너희가 씨를 뿌려도 거두어들이지 못할 것이고 올리브 기름으로 기름을 짜도 몸에 바르지 못, 포도를 해서 해도 마시지 못한다. 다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하나도 그걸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모든 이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그 땅을 허락하셨을 때는 거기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그 풍요로움을 누리고 맛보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것을 다 거두어 가신다는 거예요. 수고를 하되 헛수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보다 비참한 거 없습니다. 열심히 모으는데 다 새어나가는 거. 근데 새어나가는 것도 몰라. 그게 더 비참한 거예요. 열심히 나는 누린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뭐예요? 다 그게 헛된, 아니, 허비하는 것이고 헛수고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오므리의 율례를 따르고 악한 왕이에요, 오므리가. 그런데 그 오므리의 아들 아합 더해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 뭐라고 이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그 이전에 있던 왕들보다 더 심하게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그 행위를 본받으며, 아니 그 왕이 뭐 어떤 왕이고 자기에게 어떠한 존재이고 뭐 대단한 사람이라 뭐 그들 판단할지라도 악하다고 결론이 되면 어떻게 돼요? 끊어내야 되는데, 바꿔야 되는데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그 모든 행위를 본받으며 그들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았으니 그들이 당, 맞는 결론은 뭐예요? 너희를 완전히 멸망시키고 너희 백성이 경멸을 받게 하겠다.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모욕을 당하는 건 하나님 입장에서 아픈 마음이에요. 그런데도 이들을 정신 차리기 위해서는 그걸 하나님이 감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이들이 힘들어, 힘들다는 상황, 고통받는 상황이 목적이 아니세요. 정신 차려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는 게 목적이시지. 그런데 정신 못 차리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너희 백성이 치욕을 담당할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점검하셔야 돼요. 이 영국 땅은 어떠한지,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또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하지 않으면 우리도 이런 결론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온전의 제어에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끝을 맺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그냥 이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적용하고 이 시대에 적용해서 내가 바꿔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 그저 그냥 과거의 말씀으로 읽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어떠한지 점검하게 하시고 내가 먼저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